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laughs> 아, 오늘은 더 늦기 전에 가을에 아, 물주기 한번 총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을은 어, 사실 특별히 물주기를 신경 쓰지 않더라도 많이 어, 주던지 또 이제 부족하던지 또 그거에 따라서 다육이들이 뭐 웬만해서는 다 적응을 하고 크게 문제없이 잘 자라는 어, 시기이기 때문에 사실 가을에는 물주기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이 가을의 물주기가 왜 중요하냐면 결국에 이 가을의 물주기에 따라서 다육이의 컨디션이 달라지고 또 이 가을 컨디션에 따라서 겨울, 그 긴긴 겨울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사실 지금 시기에 여러분들이 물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이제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 가을 물주기는요, 겨울 동안에 어 이제 단수를 위한 물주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가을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겨울을 걱정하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이렇게 다육이를 좀 키우다 보니까 가을에는 정말 걱정이 없지만 어, 대신에 걱정 없이 키우는 대신에 겨울을 미리 잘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맞겠더라고요. 이렇게 밖에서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혹은 이제 어, 물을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뭐 열흘에 한 번씩 충분히 주는 대로 지금은 정말 별 탈 없이 다육이들이 다 먹고 성장을 할 수 있고 또 뿌리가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이 조금 과하더라도 그거를 어느 정도 다 흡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가을에 물주기를 하실 때는요, 어려운 게 없어요. 일단은 충분하게 물을 줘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요건 이 캐비어하고 알사탕인데요. 다육이들이 겨울에 실내로 이제 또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제 아파트 걸이대에서 혹은 저처럼 밖에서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가 이제 서서히 영하로 떨어질 쯤 이제 서서히 또 실내로 들어가야 되는데, 요 그 들어가는 시점에 다육이들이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이렇게 여러분 정말 볼살이 터질 듯한 이런 모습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어, 겨울에는 어, 이제 한파가 이제 시작이 되는 때에는 단수를 해줘야 되겠지만 또 이제 다육이는 뭐 베란다에 따라서 들어가도 겨울에는 어느 정도 좀 물을 먹을 수는 있겠지만 이제 갑자기 찾아오는 이제 한파에는 화분에 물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아주 순식간에 또 음, 얼어버릴 수가 있고 냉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걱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한 일주일 전에는 이제 물을 주지 말고 화분 안에 물이 완전히 마른 상태에서 이제 실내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기간이 또 생각보다 여러분 길지 않아요. 벌써 이제 조금 있으면 십일월이잖아요. 이제 십일월 말 정도 되면 어, 서서히 이제 영하로 떨어지는 소식이 또 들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따지면 이제 앞으로 한두 번 정도, 정말 길면 한 세 번 정도의 충분한 물주기를 하고 나서 단수하고 이제 들어가야 되는 준비를 사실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물주기 여러분 다육이가 너무 예쁘더라도 여기에서 이제 예쁘게 물 들인다고 물 조금 적당히 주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물론 예쁘게 보는 것도 너무너무 좋지만 또 겨울에 건강하게 나기 위해서는 아, 잎장에 이렇게 물을 잔뜩 이렇게 머금고 통통한 잎장을 유지해서 어, 가을을 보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내리는 비로 인해서 다육이들이 이렇게 통통해질 수 있거든요. 물을 굳이 주지 않더라도. 근데 이제 실내에서 아파트에서 이제 다육이 키우고 있는 분들은요, 지금 꼭 저면 관수를 해주셔야 되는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상면에서 물을 주셔도 얘네들이 너무 예쁘게 잘 자라지만 통통하게 어, 이 다육이들을 살찌우기 위해서는 어, 저면 관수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리고 상면에서 물을 주신다 할지라도 밑에 있는 화분 그 구멍으로 물이 쫄쫄쫄쫄 내려오지만 그렇다고 다육이들이 충분하게 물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 넉넉하지는 않거든요. 그렇다고 매일매일 뭐 적셔준다고 물 많이 먹으라고 매일매일 물 주시는 거 절대 안 됩니다. 다육이는 이제 한 번에 물을 많이 먹고 어, 쉬어줘야 돼요. 그만큼 물을 안 먹는 그 간격을 길게 해주셔야 다육이들도 물을 충분히 먹을 수가 있습니다. 늘 물이 많으면 오히려 그 다육이 뿌리가 썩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그래서 어, 실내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음, 지금은 음, 저면관수 한두 번 정도 해주시는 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뭐 여러분들이 저면관수 해주실 때 어, 날씨만 좋고 충분히 통풍이 된다면 하루 종일 담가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밖에서 비 맞고 있는 아이들은 며칠씩 비 와도 그렇게 어, 비 맞고 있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음, 그냥 하루 정도 혹은 뭐 어, 반, 반나절 정도 몇 시간 이상씩 뭐 충분히 저면관수 해 놓으셨다가 빼놓으시고 또 한 열흘 정도 있다가 또 저면관수 한번 해주시고 말리셨다가 어 이제 본격적인 겨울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실내에 여름에 있을 때 진짜 완전히 말라깽이 아이들, 완전히 그냥 그 정말 쫀득이처럼 쭈글거렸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통통해졌어요. 이런 통통한 감을 가지고 어, 겨울 준비하셔야 됩니다. 퍼플 딜라이트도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는데요. 진짜 지금 장난 아니죠? 잎장이 진짜 너무너무 지금 통통해졌어요. 지, 너무 살쪄, 너무 예쁘게 살이 쪘어. 예, 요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가을에는 예, 살 찌워 주셔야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충분히 요 아이들이 어, 뿌리도 왕성하고 그만큼 자구들도 많이 내고 아주 아주 또 건강해지기 때문에 아, 요 상태에서 겨울에 좀 단수해주면 그 시간 안에 또 얘네들이 또 다져집니다. 겨울에는 또 훨씬 예뻐지거든요. 네, 가을 물주기 어렵지 않아요. 일주일 혹은 열흘 간격으로 아, 저면관수 해주시고 최대한 통통하게 잎장 만들어서 겨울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